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아 보성파워텍인데, 어, 이 종목도 원전 관련주인데 그래도 이 종목은 잘 버텨주고 있죠. 지금 이러한 이슈들이 굉장히 크자, 크잖아요. 지금 어, 보시면 해외 원전 로열티 관련 이슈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 어, 뭐라 그래야죠? 굉장히 급락을 하고 있죠. 여기 좀 잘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여기 보니 장을 정리했다. 앞으로 이거죠. 보시면 이거예요. 앞으로 오십 년간 해외 원전 수출 시, 그쵸? 어, 미국 웨스팅하우스의 더블유이씨죠. 일조 사천억 규모로 제공으로 했던 내용이 제, 어, 나오면서 급락을 하고, 시-, 실제로, 어, 종합 이 기 건설의 사업비가 이십육조인데 일 기당 사업비가 십이조, 그쵸? 그러면 미국 지분액은 약 일 점 사조 원, 전체 매출 대비 손실이율은 크다는 거죠. 총 십일 퍼센트이나 우리, 우리나라 기업 비중이 작아지는 부분이죠. 그쵸? 큰 거예요, 여러분들. 현 또 현재 업체까지 다 들어가 보면, 그래서 겨, 전, 전체적으로 다 빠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다 빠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자, 우리, 어, 이 종목 한번 봅시다. 보성파워텍도, 어, 들어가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어, 괜찮죠? 그럼 여기서 한번 봅시다. 보성파워텍에 또 어떤 뉴스가 있는지. 자, 쭉 보니, 자, 전력 설비 관련주 이렇게 지금 나왔고, 그쵸? 최근에 이제 뭐 전기값 상승 뭐 요 정도죠. 예. 다른 건 없습니다. 그쵸? 그러면 최근에 실적은 좀 어떻게 나왔나 봅시다. 보성파워텍 치면, 자, 공시 실적 내역을 보니, 와, 실적이 엄청나죠? 엄청나게 좋아졌단 말이야. 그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러다 보니까 주가도, 어, 잘 버텨주고 있긴 하죠. 그쵸? 그래요. 그리고 뭐 다른 이유는 없고요. 자, 그러면, 그러면 월봉에부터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이제 시작인 흐름이죠. 예. 이제 시작인 흐름이 많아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제가 볼 때는 여기를 기준이 되는 부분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기준이 되는 부분으로 잡고요. 여기에 절반만 이탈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서 이천팔백오십 원을 일봉에 긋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팔백오십 원을 이렇게 일봉에 그어놓고요. 지금 이 종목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여기를 돌파하느냐 못하느냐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강력한 지금 매물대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돌파를 해주느냐가 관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기가 돌파가 돼야 돼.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래서 오늘 조금 악재 뉴스가 나왔지만 그래도 주가 자체는 다른 원전주에 비해는 어, 잘 버텨주고 있는 건 맞죠. 그러면서 주가 자체도 좀 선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다른 것보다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슈 자체도 그렇고 괜찮을 것 같아서 손절선 여기 이천팔백 원, 음, 여러분들 이탈하지 않으면 갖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소통방이 좀 있잖아요. 소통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건 뭐냐면 입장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왜냐면 지금은 우리나라가 가치 투자가 정말 안 돼요. 가치 투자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단타나 스윙 위주로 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여기 종목을 추천드리시, 이 종목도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긴 한데 어, 저희가 십삼 일날 추천드리고, 그래서 어, 단기 스윙적으로 많이 접근하니까 여러분 기억을 하시고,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지금부터 제가 더 강조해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삼성전자에서 엄청난 뉴스가 나왔어요. 엠앤에이 업체를 검토 중이죠. 사십여 곳에 일천, 일억 이천만, 천육백억 원을 투자한대. 여기 뭐예요? 삼성전자 백조 실탄 장전했잖아요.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삼성이 투자하는 기업을 설명드릴 건데 어떤 기업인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삼성전자가 역대급 발표를 했습니다. 어떤 역대급 발표요? 삼성전자 역대급 엠앤에이 투자 발표를 했어요. 총 투자금이 천육백억 원이고요. 총 사십여 개 기업의 역대 최고 규모의 에이아이 혁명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술 쪽에 사십억 원, 로봇공학 중에 삼십억 원, 디지털 헬스 쪽에 이십오억 원, 전장부품에 이십억 원, 기타 분야에 오억 원 정도에서 천육백억 원을 투자합니다. 자, 한번 우리 그러면, 어, 나온 뉴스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뉴스가 나왔죠. 자, 삼성전자 검토 중 사십여 곳에 일억 이천만 달러 투자 진행을 한다. 오늘 뉴스죠. 칠월 삼십일일 보이시죠? 그러면 내용을 보시면, 그쵸? 삼성전자는 삼십일일 실적 발표 후에, 어, 신성장 분야 기술 리더십, 리더십을 확보하기 위해 인수합병 엠앤에이 후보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러 분야에 대해서 투자한다고 나왔어요. 그러면 삼성이 투자한 기업들이 어떻게 나오면, 최근에 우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이 투자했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한번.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때요? 자, 이 부분이죠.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올랐어요. 자, 그러면 가격이 봐요. 여기 얼마야? 십오만 원 하던 게 얼마까지? 사십만 원까지 갔죠. 세 배 이상. 그쵸? 수익률로 따지면 사백 퍼센트 이상 된단 말이에요. 역시 보다 우리는 여기서 느낄 수 있어요. 역시 삼성이 투자하면 다르다. 역시, 그쵸? 역시 삼성이 투자하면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보면 여기 에이아이 기술, 그쵸? 로봇공학, 뭐 디지털 헬스, 전장부품, 기타 분야 이렇게 있지만 여기서도 누가 있을까요? 대장이 나옵니다. 그쵸? 대장주. 삼성 엠앤에이 역 투자에 대장주가 나올 거예요. 이 대장주 우리가 사야 될까요? 말아야, 말아야 될까요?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쵸? 상상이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그럼 이 종목을 사야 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유튜브 어, 영상으로 좀 만들어 놨어요. 보시면 보이시죠? 예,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삼성전자 예, 대폭발 예고, 그렇죠? 엠앤에이. 그래서 관련 종목에 대한 설명을 넣어드렸고, 여기서 제가 특별히 강조한 건 뭐다? 대장주에 대한 설명을 드렸어요. 대장주. 자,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그쵸? 대장주. 이미 기업의 매수는 시작되었어요. 기관들의 매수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 종목을 여러분들 받아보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번호로 뭐라고만 남기시면 돼? 오늘은 우리 삼성 신고가가 있으니까 삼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는 바로 연락을 드리고 유튜브 영상 링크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수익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번이 굉장히 좋은 기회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어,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예, 영상에 있는 뭐 삼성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